유재석 씨께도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지원단에서 선물해주신 마스코트 부기 인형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네.
네, 아, 들어갈게요. 네.
데뷔 후 모든 날이 전성기 배우 송혜교 씨입니다. 송혜교 씨는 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학폭 피해자 문동은 역할을 맡아 연기 호평은 물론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켰는데요. 처음으로 장르물 드라마에 도전해서 인생캐와 인생작을 추가했습니다. 오늘 송혜교 씨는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어, 송혜교 씨의 등장에 또 많은 팬분들이 환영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현장이 술렁술렁이고 있습니다.
네. 송혜교 씨는 작품과 연기력뿐만이 아니라 우리 역사를 바로 알리는 일에도 아름답게 마음을 쓰시는 걸로 너무 유명하시죠. 중앙, 왼쪽, 오른쪽 편안하게 시선 주시면 되겠습니다. 볼하트 부탁도 살짝 해주시는 것 같고요. 앞으로 차기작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네, 송혜교 씨에게도 이쯤에서 저희가 인사를 드리고요. 아래로 편안하게 내려오셔서 전자보드판에 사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월한 연기력의 배우 하정우 씨입니다. 하정우 씨는 드라마 수리남에서 민간인 사업가 강인구 역할을 맡아 주인공으로서.